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쇼킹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쇼킹딜이 전면적으로 좀 개편을 했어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제 쇼킹딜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어요. 11번가에서 진행하는 프로모션 구좌 중에 하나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전면적으로 개편이 돼서 제가 오늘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이제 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11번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C로 보시면 베스트, 쇼킹딜, 슈팅 배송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이 쇼킹딜도 11번가에서 본인들이 뭐 마케팅을 하는 프로모션 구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쇼킹딜 한번 찾아 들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노출이 돼요. 약간의 할인을 주면서 좀 더 노출을 강조해주는 느낌처럼 이렇게 화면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 긴급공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MD랑 조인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일반 쇼킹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신다라고 이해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쇼킹딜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직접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할게요. 자, 왼쪽 탭에 보시면 쇼킹딜 관리라고 이 화면이 뜹니다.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최근에 쇼킹딜이 별도로 탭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쇼킹딜 소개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더 좋아진 쇼킹딜 신청해 보세요. 자, 11번가의 대표 프로모션으로 모든 11번가 판매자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광고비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판매 기간 중 주요 영역에 노출이 됩니다. 프로세스가 이렇게 달라졌다라고 이렇게 설명은 나와 있는데, 이건 제가 실제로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가이드 등을 보면서. 자, 그러면 쇼킹딜 신청하기 버튼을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상품이에요. 뭐 기간도 먼저 나와 있긴 하지만 기간보다 어떤 상품을 내가 할지를 먼저 정하신 다음에 날짜를 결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룹으로 선택하는 거는 여기서 불러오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별 각각의 제품을 여러분들이 하실 거면 여기서 불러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오늘은 개별 상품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 아래 제품을 눌러서 찾아볼게요. 여러분들이 상품 번호를 알고 계시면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상품명을 알고 계시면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검색을 해보고 여기 나오면 이걸 클릭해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참여 기간을 어떻게 할 건지 설정을 해야 되겠죠? 지금 12월 3일부터 노출되고 이제 14일, 2주 동안 설정 가능해요. 그럼 저는 16일로 설정을 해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설정을 원하시는 날짜를 선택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card view를 넣어주면 됩니다. card view는 뭐냐면 이렇게 가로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요게 이제 card view거든요. 요걸 넣어주라는 얘기예요. 720에 360 픽셀 맞추셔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보통은 여기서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이 탁구 연습기라는 제품을 넣었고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불러와요. 그러면 가격은, 현재 가격은 16,900원이고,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프로모션 제한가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이 프로모션 제한 가격을 설정을 합니다. 그러면은 15,100원이라고 설정이 돼요. 자, 그러면 한 1,800원 정도가 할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1,800원 정도 할인을 해도 내가 마진이 괜찮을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괜찮다 그런 제품들은 여러분들이 가격을 별도로 수정하실 필요 없이 할인된 가격으로 제한을 하면 됩니다. 자, 기본 즉시 할인은 더 할인을 주실 분들만 더 할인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굳이 내가 더 할인해 줄 필요가 없다 하면 그냥 0원으로 주시면 돼요. 그리고 판매자 조건 배송비는 원래 이 제품이 얼마 이상이면 무료 배송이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기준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별도로 만지실 필요가 없고요. 자, 이 수량도 내가 정하면 돼요. 이게 지금 제 거 남아있는 현재 재고 수량인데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여기에요. 종료 후에 판매 상태를 여러분들이 꼭 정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 판매 중지라고 되어 있으면 우리가 정해놓은 12월 16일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판매가 종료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신 다음에 나는 계속 판매할 거니까 계속 판매 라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종료 후에 상품 정보는 어떻게 할 겁니까? 상품 정보대로 그대로 유지할 건지 아니면 기존 상품 정보로 원복할 건지에 대한 문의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할인된 가격으로 그냥 계속 판매를 할 건지 딜이 종료가 돼도, 아니면 기존 상품으로 가격을 원상복구할 건지에 대한 문의예요. 저는 가격이 다시 원상복구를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용을 하겠습니다. 근거 URL 요걸 꼭 넣어주셔야 돼요. 타 마켓보다 저렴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그래도 입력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복사해 오신 다음에 그 근거 URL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MD는 자동적으로 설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연락처는 여러분들 뭐 연락받으실 연락처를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제가 가격을 제한을 해도 일단은 MD들이 보고 승인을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은 그런 거 자체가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냥 가격만 할인되면 자동 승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신청하기 버튼 누를게요. 자, 한계열 자동 승인 가능합니다. 그대로 신청할까요? 예, 여기서 제한한 가격을 프로모션 제한 가격에 제가 그대로 하기 때문에 자동 승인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신청하기 버튼을 누를게요. 그러면 성공 이렇게 뜨죠? 이렇게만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뭐 이게 당장 반응이 얼마만큼 올지는 저도 가늠이 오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실제로 해보시면서 한번 매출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비용이 들지 않는 프로모션이 있다고 하면 제가 생각할 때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내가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그걸 광고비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이 마켓들마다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꼭 이거를 지나치시지 마시고 꼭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전면적으로 개편이 있을 때는 그만큼 자기네들이 비중을 두고 한번 키워보겠다 이런 거니까 요럴 때 한번 우리가 쇼킹딜을 딱 진행을 하면 좀 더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한번 꼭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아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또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